사랑하는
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후.
한 번 더.
자, 불어보세요. 저. 우와.
지우 박수. 한 번 더. 지우나 먹는데. 지우도 빨리 먹어. 어려. 어려.
그럼 지호만 한 번 더. 자, 저 한 번 더.
사랑하는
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후. 우와.
이제 끝났다. 이거 안 먹어? 그럼 엄마가 먹을까? 엄마 먹을게.
한 번 더, 한 번 더. 마지막, 마지막, 이제.
이제 이거 없어?
자, 사랑하는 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 후! 지호, 후 부르세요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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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우! <laughs> 한 번 더.
이제 마지막이야. 이제 없다.
알았어. 지금 진짜 마지막이야. 진짜 마지막.
야.
자, 사랑하는 아빠의
생일
축하합니다. 후!
예. 다시 한 번.
어? 아우!
한 번 더. 세게.
<laughs> 자, 이제 케이크 먹자.
Yes.
저 아빠 케이크 한 입만 주세요. 아.
주세요. 아빠 생신이잖아.
아.